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어떻게 기도하셨는가? 예수님께서 직접 드리신 기도가 성경 말씀 가운데 많이 나오진 않지만 본문에 있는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서 드리신 그 기도의 말씀입니다. 이 기도를 대제사장적 중복기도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아주 중요한 기도의 말씀이죠. 마태복음 6장에 있는 이 주기도와 같이 이 모범적인 기도, 주님께서 직접 드리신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최후의 만찬 후에 그 다락방에서 감람산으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과 성령님의 오심을 통하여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14장, 15장, 16장에 나오는 그 중요한 말씀이 끝나자 이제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이 기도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드렸던 기도, 마태복음 26장에 있는 기도죠. 참 아버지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그 기도, 그 기도와는 다른 기도입니다. 물론 시기적으로는 아주 비슷한 때에 이루어졌지만 그 기도와 이 기도는 다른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5장, 16장의 이 말씀들이 정말 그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에 대하여 설명하시고 성령님의 오심에 대하여 설명하는 아주 깊은 내용을 가지고 있었듯이, 그런 내용이 있었듯이 이 기도도 아주 깊은 내용의 말씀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17장의 기도를 보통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 번째 부분은 본문의 말씀 1절부터 5절까지고, 두 번째 부분은 6절부터 19절까지 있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이고, 세 번째는 20절에서 26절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는 것이 신앙이고 그 교제는 기도로부터 시작합니다. 물론 기도를 잘 못하는 사람들은 사실 생각보다 기도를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기도를 못하는 사람들은 예배로부터 시작한다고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과의 교제의 대부분은 기도로 이루어집니다.
기도를 드릴 때 정말 우리가 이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그 기도를 드릴 때 기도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기도의 목적이 무엇이냐? 즉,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느냐? 이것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인가? 대부분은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아, 기도를 내가 왜 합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 하죠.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자신을 위한 기도 첫 단계의 기도예요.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합니다. 사실 모든 사람들은 믿든지 안 믿든지 자신을 위해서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심리학자들이 다 분석, 관찰, 분석해 보니까 캬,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기도를 하긴 하는구나. 믿든지 안 믿든지. 자기가 어려움과 위기에 빠지면 누구든지 다 물에 빠진 사람 다 기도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예. 이렇게 이 본능적인 기도가 있습니다. 안 가르쳐 줬어도 본능적으로 나오는 기도, 그런 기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본능적으로 자신을 위하여 하는 기도는 기도의 궁극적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기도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자신을 영화롭게 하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면 그것은 자신이 세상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내가 으뜸이고 내가 세상의 주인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과 우리의 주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인이라고 하지 않고 주재라고 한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인 인자, 사람이 아니시고 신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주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영화스럽게 하기 위하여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친히 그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아들을 영화롭게 하시라고 기도하셨지만 그 목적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본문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하나님을 영화스럽게 하기 위하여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기도를 가르쳐 줄 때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에 또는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4절까지 있는 이 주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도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기도의 첫 번째 목적이 사실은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교회에 나오고 있는, 교회에 속한 성도들의 기도의 아주 중요한 기도의 목적입니다. 근데 교회에 와서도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 자기의 바운더리의 이익을 위해서만 기도한다면 이것은 본능적인 기도로 하고 있고 아직도 이 샤머니즘적 기도로 하고 있지 하나님을 위한 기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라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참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의 기도에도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왜 아들을 영화롭게 해달라고 하셨는지를 의아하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저를 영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론 말로는 그렇게 하지 않지만 저에게 큰 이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큰 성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거기서 끝납니다. 우리의 기도는 거기서 끝납니다. 이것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할지 하나님의 영광이 될지 아니면 자기 자신에게 유익한 것인지 거기까지 생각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유익한 상황에서 끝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기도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영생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영생은 일찍부터 세상의 많은 지식, 특히 종교와 철학의 주제입니다. 영생에 대하여 논한 사람들, 논한 글들이 많았습니다.
사람들은 죽지 않고 살기 위하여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요즘은 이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간의 이런 이 부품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많은 장기들, 이것들을 막 바꿔가면서 영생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누가 영생을 원합니까? 누가 영생을 원합니까? 노예로 태어난 사람이 평생 노예로 사는 영생을 원할까요? 나는 영생을 원해. 내가 노예이니까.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또 병들어서 고통을 많이 당한 사람이 영생을 원할까요? 늘 아파서 늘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너 이런 모습으로 영생해. 아마 그것은 영생이나 영벌이죠. 예. 행복하게, 건강하게, 풍족하게 사는 사람들이 영생을 원할까요? 누가 영생을 원합니까? 진시황이 영생을 원했다. 그래서 불로초를 구해오라고 했다 하는 그런 일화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은 왕으로서 이 세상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릴 때 영생 얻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생의 모습은 행복한 삶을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행복한 삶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 이것이 영생입니다. 이 삶이 지옥 같은 고통이라고 생각한다면 그런 영원한 시간을 원하지 않습니다. 영생은 이 구원의 구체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그 영생이라고 하는 것에는 행복이 꼭 전제가 되어야 되고 그 시간이 영원히 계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어떤 사람들은 영생은 저절로 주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찍부터 플라톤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은 영원 불멸을 주장하였는데, 그 영원 불멸, 아니 영원 불멸이 영생 아닙니까? 왜 영원히 멸하지 않는다, 망하지 않는다 했습니까? 근데 그 영원 불멸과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영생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영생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고 그 삶이 영원히 지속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님에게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2절 말씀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 위에 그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 위에 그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권세는 아들이 영생을 준다고 하는 지위와 능력입니다. 예수님이 영생을 준다, 이 말씀은 사실 이때만 하신 것이 아니라 일찍부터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6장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 말씀. 예수님께서 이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다음에 그 의미를 말씀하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40절 말씀에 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영생을 주시는 능력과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모세의 율법만을 강조하면서 그 율법을 왜곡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때였기 때문에, 사실 모세의 율법이라도 제대로 알았다면 예수님을 박해할 수가 없었는데 그것을 왜곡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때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한 것은 당시에 더 생생하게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다고 하는, 참 굉장한, 굉장한 지혜가 있다고 하는 이 유대교의 방식으로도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앞에 두고 그 죽음은 사람들에게 굴복하여 죽는 것이 아닌 것을 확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박해하고 죽게 하는 가해자들이 있었지만 그 가해자마저도 예수님의 권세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공격하여 죽게 합니다. 그렇죠. 예, 대제사장들이 그렇게 했죠. 그러나 그들마저도 예수님의 권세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권세 위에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죽음은 대속의 죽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는 것은 죽이는 자들에게도 구원의 기회를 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성경에서 이 안다라고 하는 말은 보통 헬라어 원어에서는 이 기노스코라고 하는데, 이 안다라고 하는 말은 일반적으로 아는 것 이상의 뜻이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 알아.
그냥 지나가다가 오다가다 아는 것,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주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 생활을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로서 알듯이 그렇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멀리서 보며 아는 것과는 다른 것입니다. 또 들어서 아는 것과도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데 어느 정도로 아느냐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고 함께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이 기도 가운데 뒤에 나오는 부분, 이 후에 있는 기도에 나오듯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게 될 때, 그렇게 하나가 될 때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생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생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 그것이 영생이고 그것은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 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영생을 얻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을 경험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의 사랑을 경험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분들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들 안에 있어야 되고 그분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들 안에 내가 포함이 되는 경험을 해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이것이 구원의 길이며 궁극적으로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영화롭게 될 수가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영생에 참여할 수가 있고 구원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 영생하게 되는 것인데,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은 마치 독재자이신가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왜 하나님 자신만을 영광스럽게 하려고 하는가? 왜 하나님 자신만이 영광을 받으려고 하고 우리들은 마치 그 종처럼 생각하는 것일까? 우리를 이 종으로만 만들기 위해서 창조하셨다고 하는가? 절대 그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 중요한 것은 우리는 세상에서 혼자서 살지 않기 때문에 자신이 모든 것을 주관하려고 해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 혼자 살고 있다면 그때는 내가 왕노릇해도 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갑니다. 가정에서도 함께 살아가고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함께 살아가고 사회에서도 함께 살아가고 전 세계에서 함께 살아갑니다. 전부 다 그런 사람들이 다 각자 자기의 뜻대로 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에는 정말 슬픔과 혼란과 갈등과 고통, 죽음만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각자 자기가 자기를 영화롭게 하려고 한다면 거기에는 정말로 갈등, 혼란, 고통, 죽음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종이 될 때 우리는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현실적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이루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이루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것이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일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정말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3년 동안에 일을 하셨는데 많은 일을 하신 것입니다. 많이 치료하셨고 아마 어느 의사도 예수님처럼 많이 치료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많이 치료하셨고 많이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기를 원하셨지만 예수님 자신은 정말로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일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요한복음에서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일을 많이 하셨다는 그런 말씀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을 많이 하셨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일, 보통 에르곤, 이 원어에서는 에르곤이라고 하는데 이 일을 강조하는 말씀처럼 그렇게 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다른 말씀에서 믿음이 일과는 상관이 없다고 하는 오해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아니, 믿음은 믿음이고 일은 일이야. 이렇게 믿음 따로 일 따로 생각하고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행위를 강조하면 마치 잘못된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행함과 구원은 관련이 없고 오직 믿으면 된다고, 머릿속에서만 알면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전적으로 잘못 해석하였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믿는 것은 삶을 통하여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성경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 가운데는 삶으로 응답하는 것까지 분명히 표현되어 있는 것입니다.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지 예수님께서 분명히 일찍 하신 말씀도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기서 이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말씀이 본문에서는 영화롭게 하라고 하는 말씀으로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말씀, 똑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우리의 착한 행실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이루셨습니다. 이루셨다. 이것은 완성하셨다고 하는 말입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역까지, 그 십자가의 사역까지 완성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신 분은 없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일을 하시면서 예수님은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완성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완성하셨는데 우리는 완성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일이 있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시작이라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작이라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착한 일을 시작이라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완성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시작하라고 하는 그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시작을 하면 그 일을 완성시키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그 일을 완성시키시는 분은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 완성시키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시작하라고, 그 일에 참여하라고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영화롭게 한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원부터 계획하셨던 그 영화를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일을 이루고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갈 것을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섭리와 주권 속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은 이것이 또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이 중요한 기도, 이 기도를 예수님께서 지금 힘들고 피곤하실 텐데 왜 속으로, 묵상으로 하시지 않고 이렇게 말로 하셨는지 하는 것은 제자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셨는데 이것은 우리들도 이런 과정을 지나게 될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신 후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셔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또 우리 제자들의 모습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영광이 사실은 이미 현재에도 주어져 있는 것을 예수님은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지금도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그 영광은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함께 하셨던 영광입니다. 근데 그 영광이 하나님 앞으로 미래에 부활 후에 승천 후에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하신 것이 아니고 지금도 영화롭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때의 모습이 많이 지치고 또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속으로 웃고 계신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육체적으로 많이 힘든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또 눈앞에는 십자가의 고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3자가 그 십자가를 생각한다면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고 정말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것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예수님의 뜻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그 십자가의 길 자체가 영광스러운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대속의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자신이 비참해지는 길이라고 여기지 않고, 절대 그렇게 여기지 않고 이것은 아버지와 함께 영광을 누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아버지와 함께 영광을 누리는 길이다. 그 십자가의 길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간다. 그런데 그 길은 자기 자신에게도 영광스러운 길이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모든 사람 위에 권세를 가지고도 사람들에게 영광을 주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는 길이 자기에게도 자신에게도 영광스러운 길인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고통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고통은 고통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원하셨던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담아, 모든 선한 일을 하는데 억지로 하지 마라. 모든 선한 일을 자원해서 하라. 그런데 아담은 이것이 좋은지 아닌지를 자신이 판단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판단하겠습니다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원죄, 하나님의 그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어떠한 일이든 영광스러운 일로 알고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십자가를 지는 일일지라도 그것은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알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일이 바로 대속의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 하나님의 나라에 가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이 본문의 이 상황을 묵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를 드리십니다. 그러면서 그 기도 중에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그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히 기도를 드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영생이 무엇인지를 참으로 알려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귀한 진리, 영원한 생명, 구원의 길이 무엇인지를 참으로 알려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가셨던 길을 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은 완성하지 못하고 비록 한 발짝만 뛸 수밖에 없다 할지라도 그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시고 완성시켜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로 만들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이 영광스러운 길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듯이 하나님, 우리들도 정말 영광스러운 그 길, 그 십자가 길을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